안녕하세요 여러분, MZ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가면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 얼마 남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학교 내신 대비 3주 행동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수업 시간에 집중했고 수업에 열심히 참여했다는 가정하에 중학교 내신을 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3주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 3주 전, 2주 전, 일주일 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3분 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시험 3주 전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우선 시험 3주 전에는요, 개념을 머릿속에 확립하는 시기라고 여러분들이 여겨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요, 기술과정이나 정보 같은 기타 과목보다는 국영수사과 주요 과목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주셔야 하고요. 수학을 제외한 다른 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풀이보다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머리에 집어넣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영수사과 주요 과목의 내용을 파악하면서 아, 이거는 선생님이 강조하셨던 중요한 내용이야, 또는 아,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고 너무 많이 헷갈리는데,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파악해 나가는 시기가 바로 시험 3주 전 이 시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시험 2주 전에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바로 문제풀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3주 전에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니까 그 여러분들이 공부한 개념을 문제풀이에 적용해 보는 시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개념을 문제풀이에 적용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과 내가 헷갈리거나 모르는 것을 구분해내는 중요한 시기가 바로 시험 전 2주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공부했고 그것을 문제풀이에 적용하면서 내가 모르는 것, 헷갈리는 것들을 따로 정리해 두시고요. 이 시기에 선생님한테 가셔서 선생님 이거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 개념이 헷갈려요 등과 같이 여러분들이 부족한 것들을 물어보면서 정확하게 파악하는 시기가 바로 시험 2주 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시험 2주 전 이 시기에는 역사나 사회, 도덕 이런 과목들에 대한 암기를 시작해야 하는 시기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험 일주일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바로 실전 마무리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중 문제집 맨 뒤를 보시면 실전 문제 풀이라고 해서 따로 동봉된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문제를 푸시던지요, 아니면 특정 학교들은 작년 기출문제를 공개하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시기를 가지면 될 것 같고요.
그 문제를 풀다 보면 틀리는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틀리거나 모르는 개념들을 마지막까지 확인하는 시기가 바로 시험 전 일주일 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던 기술가정이나 정보 같은 기타 과목들도 이 시험 일주일 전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백지 복습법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머릿속에 있는 개념들을 빈 종이에 인출해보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중학교 내신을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3주 전부터 각각 그 주차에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